하나님, 이 시간 오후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마가복음 13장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종말에 대한 주님의 예언, 경고, 사랑의 말씀을 잘 마음밭에 새겨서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삶을, 우리의 모든 일생을 거룩한 산 제물로, 거룩한 산 제사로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행적을 우리의 자녀들이 감사로 본받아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 대하여 감사와 고마움과 즐거움과 기쁨을 머리 숙여 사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마가복음 13장입니다. 오늘 종말에 대한 게 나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자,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8절까지 봉독하고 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이 좀 길어요. 37절까지 있는데 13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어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종용이 묻자와 가로되 우리에게 묻자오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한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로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우선 이 말씀을 상고하기 전에 배경을 우리가 딱 머릿속에 심고 갑시다. 뭐냐면 이 말씀이 2000년 전에 쓰여졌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예수님과 주고받은 사람도 그 당시에 살아있었겠죠. 그 사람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이 궁금해하는 거는 뭘 궁금해했죠? 종말을 궁금했어요. 종말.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종말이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똑똑한 사람 같은데 헛똑똑이야. 종말을 찾는데 똑똑한 것 같아. 와, 저 사람 종말을 찾네. 근데 헛똑똑이야. 그러면 그런 사람이 지금도 존재할까요? 안 할까요? 여전히 존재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일지 몰라요. 이 우주의 종말을 생각해. 와, 똑똑한 것 같아. 근데 뭐는 생각 못하죠?
네.
자기 종말을 생각 못해. 미련한 거예요. 여기에 주안점을 두고 오늘 본문을 봅시다. 이 마가복음 13장은 사실 예수님이 저자직강인데 어마무시한 말씀들을 예수님이 막 쏟아놓으셨어요. 마가복음에도 있고 마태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보는 관점이 같다. 그래서 공관복음이다 그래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가지는 복음에 관한 설명이다. 그래서 사복음서다 그래요. 신약 27권, 구약 39권 다 합해서 66권인데 이 성경 66권은 전부 한 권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성경 66권 전체는 복음이에요. 율법 아니에요. 복음이에요. 율법도 복음을 전제로 한 율법이에요. 이 복음의 가장 최고, 최종, 최후 복음의 소유자는 누구냐? 이 예언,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뭐라고 돼 있죠? 요한계시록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 계시라. 읽어보세요 한번. 1장 1절 읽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에이멘. 내용을 보면 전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 1절 보면 다 좋은 거예요. 하나님 나오죠? 예수님 나오죠? 천사 나오죠? 하나님의 종들 나오죠? 하나님이 지시하신 거 나오죠? 다 좋은 거예요. 가장 좋은 거는 누구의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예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예수님 거라는 거예요. 이 계시가. 이 종말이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 거. 예? 거기에 저와 여러분이 딱 오버랩이 돼 있어요. 그럼 우리는 누구 거예요? 우리 역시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 거만 되면 종말이 오든 시작이 오든 천지창조가 오든 새 창조가 오든 뒤집어지든 뭐든 무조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무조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마지막을 잘 준비하시는 지혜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예수님이 성전에서 12장 마지막까지 잘 말씀하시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죠?
저 과부가 자기 구차한 중에 자기 전부를 넣었다. 자기 거 전부를 넣었다. 누구도 전부를 주셨죠?
예수.
예수님 자기 전부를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끝내고 나오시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오실 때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이 똑똑한 제자 같아요. 이 돌과 이 건물이 있는 거는 헤롯 성전이라고 그래요. 헤롯 성전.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더 크고 더 웅장해요. 헤롯 성전을 지은 내용은 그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들을 마음을 모으려고 그래요. 누가? 로마 사람들이. 그래서 섭정 왕을 세워서 더 크게 잘 지은 거예요. 그게 헤롯 성전이에요. 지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는데 좀 있으면 또 다 무너져 버려요. 다윗이 설계하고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엄청 커요. 화려하고 돌도 많이 넣고. 그런데 이 똑똑한 제자가 이 돌하고 건물을 얘기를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엉뚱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완전히 딴 나라 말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무슨 건물이죠?
큰 건물들을
너 이거 덩치 큰 건물 보냐? 예수님도 크다고 하시니까 진짜 크긴 큰 것 같아요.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자, 저를 보세요. 돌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돌 한 개도 돌 위에 남지 않아. 그럼 돌이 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100% 흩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통곡의 벽이에요. 다시 쌓아가지고 조금 남은 거 이스라엘 가면 있어요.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어떻게 돼요?
무너뜨려 예수님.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거짓말이에요? 진짜예요?
진
진짜 이거. 근데 무너뜨려지리라 했으니까 온 거예요? 올 거예요?
울 것,
종말이 온 거예요? 올 거예요?
울 것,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올 거예요. 올 거를 가지고 덜덜덜 떨면 바보예요. 오지도 않은 거 가지고 덜덜덜 떨면 바보예요. 세상에서도 그래요. 미래는 아직 안 왔으니까 내 거 아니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까 누구 거 아니다? 내 거 아니야. 내 거는 뭐만 있다?
현재,
현실만 있다. 저는 이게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의 시제가 뭐죠?
현재.
All the time present. All the time present. 언제나 현재 하나님은. 근데 우리는 과거에 살거나 미래에 살거나 둘 중에 하나 살아요. 현실은 잘 무시해요. 현실은. 현실은 무시해요. 현실은. 현실에 뭐가 딱 phenomenon 왔어요. 무슨 현상이 왔는데 에휴 저거 아닐 거야. 홍수가 났어요. 할머니가 물에 빠져가지고 겨우겨우 살아서 지붕 위에 올라가서 살아있어요. 할머니가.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어떤 통나무가 떠내려와요. 근데 할머니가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통나무 아니죠? 아, 통나무 보내버렸어요. 조금 있다가 어떤 꼬마가 비닐로 튜브를 타고 내려와. 할머니 이거 같이 타고 살아요. 아니야, 저거 아니죠. 하나님 저거 아니죠. 튜브가 갔어. 조금 있다가 119 구조자가 보드를 타고 왔어. 고무보트. 할머니 타세요. 빨리 타세요. 그랬더니 아유 저거 사람도 많은데 나 저거 안 타요. 무서워요. 저거 하나님이 나를 구해주실 거예요. 조금 있다 헬기가 왔어요. 헬기가 할머니 그거 꽉 잡아요. 빨리 오세요. 지금 큰일 났어. 다 떠내려가요. 하나님 저거 아니죠. 하나님 나 구해주실 거죠? 하나님 죽었어요. 하나님이 저 할머니가 죽었어요. 하나님께 따지러 왔대요. 아니 왜 나를 죽였냐 그렇게 기도했는데 야 임마 내가 너 살리려고 나무도 큰 거 잘라서 보냈지. 동네 꼬마도 내가 보드 태워서 보냈지. 나중에 소방서까지 배 태워서 보냈지. 야 내가 너 나중에 급해가지고 헬리콥터까지 보냈어 이놈아. 저 여러분이 늘 그런 게 옵니다. 하나님이 누구만 모르는 것 같죠? 사실 나하고 할머니만 모르는 것 같아. 기회가 와. 찬스가. 이거 너 이거 해. 저거 해. 뭐가 와. 나의 그 고집이 다 떠내려버리고 죽는 거예요. 믿음이 그래. 믿음이. 신앙이 그래요. 아, 나 내일 열심히 나갈 거야. 아, 다음 주부터 내가 꼭 할 거야. 그 친구도 다, 태어나면 교회 간다는데 그거 아니에요. 항상 지금이에요. 예수님이 아, 내 다음에 죽을게. 야, <laughs> 내 by next week, 오케이? By next weekend, I'll be there. Don't worry about it. 야, 내가 다음 주말에 그 골고다 가서 십자가 올라갈게. 좀 기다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아니에요. 내가 그러라, 내가 그러라. 잡아가라. 내가 그러라. 나 여기 있잖아. 어? 내 할 일을 하라. 예수님이. 근데 우리는 언제나 내 생각이 하나님의 지혜보다 앞서요. 앞서. 내 생각은 차선책이고 하나님의 지혜는 최선책인데 언제나 차선책이 최선책을 망쳐요. 막는다고. 내가 가지도 않고 남도 못 가게 막아. 오늘 여기 똑똑한 제자가 바로 그거예요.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걸 왜 물어봐? 어? 우리 친구가 저한테 늘 말하는 것처럼 아, 그걸 왜 궁금해? 그걸 왜 물어봐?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다 무너질 거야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에서 완전 빠져나온 거죠. 성전 밖을 바라봤으니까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산에 올라갔어요. 감람산, 예수님 돌아가신 산, 아골골짝 있는 산, 그 기름 짜는 산, 감람산에 기름 짜는 산, 사람 피를 짜는 산, 거기 올라가서 마주 성전을 내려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내려다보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종용이 묻자오되 아주 심각하게 정색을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 네 제자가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아, 이거 수제자예요. 아주 예수님에 대해서 말 잘 듣는 제자들이에요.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으며 이 모든 일이 이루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네 제자가 seriously 아주 심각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만큼은 좀 오픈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알려주세요. 어느 때입니까? 그 때를 좀 알려주세요. 사람들은 그 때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아요. 때를 알려고 목사가 점쟁이한테 찾아간다고 그런 얘기 언론에 왕왕 나와요. 때를 알려고 장로들이 제일 많이 찾아간대, 점쟁이를. 때, 그 때가 우리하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진짜에 상관없어요. 그 때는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무슨 때라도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우리는 그저 번호판 잘 보고 몇 분 있으면 버스 오나 그것만 잘 보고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지 지구가 어떻게 될 겁니까? 종말이 어떻게 될 겁니까? 화성에 생명이 있습니까? 넘어간 거예요, 이건. 이 모든 일이 이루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모든 일은 조금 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건물이 무너질 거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거다라고 했을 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직강, 저자 직강을 심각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인 거예요. 진짜 그럴 때가 올 거라고 믿은 거예요. 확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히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때가 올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예수님이 그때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알 수 있을 것.
아, 알 수 있을 것 같아. 예수님이 그 말을 너무 쉽게 하시니까 주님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살짝 물어본 거예요. 물어봤는데 예수께서 답을 하실 때 이렇게 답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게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이 물어보는 게 지금 개가 물어봤어요? 사람이 물어봤어요? 베드로, 요한, 안드레, 야고보. 사람의, 그죠? 자가당착에 빠진 거예요. 자기들이 자기 덫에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런가? 이유는 하나예요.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발목을 잡거나 자가당착, 착각을 해서 자기가 스스로 올무에 빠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오늘 오전에 신명기에 본 거와 똑같아요. 누구를 인정 안 해요?
하나님을.
창조주가 누군지 몰라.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건 창조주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그분은 창조주, 나는 뭐예요? 피조물. 그분은 스스로 사실 수 있지만 나는 누가 없으면 못 살아요? 하나님 없으면 못 사는 존재예요, 나는. 그러면 내가 뭔가 하거나 뭘 살거나 뭘 가거나 오거나 뭐 할 때든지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누구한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누구에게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돼요. 이 제자들이 어리석은 거예요. 자기가 이미 마음속으로 다 결론 내놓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떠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만약에 예수님이 그러셨으면 어느 때를 물어볼 게 아니라, 그러면 제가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너 trust me, 그냥 나를 따라와. 근데 이거는 때를 알아갖고 뭐 하려고 한 거예요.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그 때를 알면 돈도 벌을 수 있어요. 엄청 벌을 수 있어요. 돈도 몇 조, 몇 천억 벌 수 있어요. 때를 알면. 아주 가장 비근한 예로 조용필이 공연을 하는 그 때를 알면 그때 미리 표를 왕창 사가지고 돈 버는 거예요. 그 때를 알면 언제 표를 판다. 그 표를 파는데 줄 서 있잖아요. 그 때를 찾으려고, 돈 벌려고. 목적이 돈 벌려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게 오는데 어떻게 미혹하냐? 내가 그야. 내가 그야. 내가 누구요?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이야. 누구요? 내가 하나님이야. 이러고 온다는 거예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받아. 미혹을 받을 수밖에 없어. 왜? 누구를 인정 안 하면 미혹받죠? 하나님을 인정 안 하면 미혹받아. 지금 이 예수님 제자들도 지금 상당히 미혹을 받은 거예요, 이미. 자기가 자기 스스로 미혹을 받은 거예요. 요 다음부터 더 심각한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람, 요 뭐라고 돼 있어요? 내 이름으로 와서 많은 사람이 누구 이름으로 와요? 예수님 이름을 뒤집어 쓰고 와가지고 이르되 내가 예수야, 내가 예수야. 지금도 그런 거 있습니다. 지금 오늘 그런 거 있어요. 오늘 현실에 거기에 넘어간 사람 있어요. 내 가까운 사람 넘어간 사람들 많아요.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리라. 예수님이 많은 사람 미혹했어요? 아니면 몇 사람만 잘 키웠어요?
예수님이 5,000명 먹고 막 이럴 때 예수님 도망가서 숨으셨어요. 근데 요즘에 어떤 유명한 사람이 5,000명 오면 신나가지고 몇 명 더 오라 그러죠? 10,000명 더 와라, 5만 명 더 와라. 레드 제플린 같은 사람 3만 명, 10만 명 와도 연주하는 거예요. 예? 저 그룹 퀸 같은 거 20만 명 모인 데서 연주하는 거예요. 더 와라. 예수님은 아니에요. 많은 사람 모인 거 좋아하면 안 돼요. 미혹하는 거예요. 다. 미혹하는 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조심하라 그러셨어요. 미혹받지 않게 조심하라. 사람의 미혹. 사람의 미혹은 너 자신을 시작해서, 너 자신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는 거 모든 거 다 미혹하는 거니까 조심하라. 그러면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나? 다음 주에 쭉 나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오는 거 뭐하라? 조심하라. 조심하라. 기도하겠습니다.